안녕하세요, 여러분. 암예방 암검진 홍보대사 가수 노사연.
이무송 무사커플 인사드립니다.
이무송씨 그거 알아요?
뭐요?
매년 삼월 이십일일은 음. 암 예방의 날입니다. 암 예방의 첫걸음은요, 주기적으로 받는 국가 암 검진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검색창에 여러분들 국가암정보센터를 검색하셔서 내게 해당하는 국가암검진 항목은 어떤 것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건강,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건강을 위해 모두 외쳐볼까요? 암예방!
삶 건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암예방운동 홍보대사 개그맨 김재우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일일 암예방의 날입니다. 암 발생의 삼분의 일은 예방이 가능하고요. 삼분의 일은 조기 진단과 치료로 완치가 가능하며 삼분의 일의 암 환자도 적절한 치료를 하면 증상 완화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암은 예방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전혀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일상 속에서 암을 예방하기 위한 노력 계속 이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암예방, 삶건강, 화이팅!
안녕하세요. 암예방 건강 식습관 홍보대사 셰프 오세득입니다. 삼월 이십일일 암예방의 날을 축하드립니다. 매일 건강에 대해 신경을 쓴다는 게 사실 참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 같은 암예방 날을 통해 여러분의 건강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우리의 삶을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신 후 어떤 걸 드실 생각이신가요? 조금 덜 맵게, 조금 덜 짜게, 조금 덜 달게. 잘 아시죠? 암 예방으로 건강한 삶 사세요. 감사합니다.